창세기 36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아멘. 창세기 36장은요, 꽤 많은 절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두 43절의 말씀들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들은 에서의 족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를 에돔이라 부르고 그의 족보에 대한 말씀이라고 1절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에서라고 하는 이 이름의 뜻은요, 털이 많은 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에서를요, 곧 에돔이라고 지칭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히브리어 이 에돔이라고 하는 말은 붉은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25장 25절에 에서가 태어나는 그 장면을 묘사한 말씀을 보면요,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가 에서와 야곱 이 쌍둥이를 출산할 때 에서가 먼저 태어나게 되죠. 성경은 막 태어난 에서의 모습을요, 붉다고 표현하면서 또 전신이 털옷 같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이름이 에서가 된 것이고 그의 후손의 족속이 에돔 족속이 된 것입니다. 2절입니다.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에서와 그의 동생 야곱, 또 그의 아버지 이삭과 그의 어머니 리브가는요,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이곳 가나안 땅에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가나안 땅은 이들에게 분명 이방인의 땅입니다. 원래 그들의 고향은요, 저 멀리 동쪽 갈대아 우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고향 땅을 떠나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바로 이곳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삭, 지금 야곱과 에서, 이들은요 지금 이방 땅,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그의 아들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맞이할 때에는요, 이방 땅 이곳 가나안 사람 중에서 아내를 찾지 않았고 자기의 종 엘리에셀을 시켜서 멀리 고향 땅 갈대아 우르까지 가서 자기의 족속 중에서 아들 이삭의 아내 될 여인을 찾아오라고 명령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게 되면 분명 이방의 문화가 아브라함의 가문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될 것을 아브라함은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방 문화가 들어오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와 이 약속이 점점 희미해지게 될 것이 뻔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것을 지킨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아들이었던 이삭 역시 분명한 이 기준을 알고는 있었죠. 그러나 이삭은요, 자기의 아들 에서에게는 정말 손쓸 겨를도 없이, 에서는 이방 땅 가나안에서 이방 여인, 헷 족속은 가나안의 이방 족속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이방 여인을 그것도 둘이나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분명히 이삭은요, 자기의 아들들인 에서와 그 동생 야곱에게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과 그 언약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며 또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은 무엇인지를 가르쳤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비록 터를 잡고 살고는 있지만 이곳 이방 땅 가나안 땅에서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에서와 야곱은 그 아버지 이삭에게 분명하게 배웠을 거예요. 그러나 에서는요, 가나안 땅의 이 이방 문화 속에 살아가면서 아버지에게 배웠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분명한 기준보다 이방의 문화를 더 좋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분별력 없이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정말 이삭은요, 손쓸 겨를도 없었습니다. 우리들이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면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좋게 여겨서 결국 세상 문화에 젖어 살게 된 것입니다. 예상했던 대로 결국 에서는요, 가나안 땅의 이방 문화에 흠뻑 젖어 살게 됩니다. 그러니 당연히 부모인 이삭과 리브가는요, 에서가 늘 못마땅했어요. 에서도 자기를 향한 이러한 부모님의 불만을요, 당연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서는요, 부모님을 한번 만족시켜 드려 보겠노라고 자기의 족속 여인 중에서 아내를 찾기 시작합니다. 3절 말씀입니다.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그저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판단한 에서가 기껏 생각해낸 것은요, 자기의 큰아버지이죠. 그러니까 자기의 아버지 이삭의 이복 형제인 이스마엘을 찾아가서 그 딸들 중에 하나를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에서는 얼른 이 소식을 부모님에게 전하고 싶었어요. 자기도 우리들의 족속 중에서 아내를 맞이했다고 말입니다. 에서는 속으로 생각하죠. 분명히 우리 부모님이 좋아하실 거야. 그러나 창세기 26장 35절 말씀을 보면요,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서와 그의 아내들은요, 결국 부모님의 근심거리가 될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4절 5절 말씀은요, 에서가 낳은 아들들의 이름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내 인생의 유일한 소망임을, 동시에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런 소망이 없음을 신앙 고백하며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여러분, 에서도 사실은 잘 해보고 싶었습니다. 큰 아들로서 부모님께 기쁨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나 에서의 선택과 결정 하나하나는 그 어느 것 하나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근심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왜냐하면 에서는요, 단 한 번도 하나님께 묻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궁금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자기의 생각과 판단과 기준으로 선택하고 결정했습니다. 그 결과 에서는 동생 야곱에게 장자의 그 축복을 고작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리게 되고, 하나님께서는요, 마땅히 누려야 될 자격이 있는 장자였던 이 에서를 통해서 이어가야 할 이 하나님의 언약과 축복을요, 아무런 자격도 없는 야곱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특별한 언약을 소유하게 되는 자격을 야곱에게 허락하십니다. 에서는 부모님의 인정도 빼앗겨버리고 하나님의 축복도 모두 빼앗겨버렸습니다. 에서가 처음부터 이렇게 될 줄을 알았을까요? 당연히 알지 못했습니다. 알았다면 이런 선택과 결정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내가 선택하고 결정하게 되는 크고 작은 이 모든 일들은요, 결국 내 인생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나간 것은 결코 돌이킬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 삶의 선택과 결정의 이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선택하고 결정하며 결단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과 기준은요, 분명히 한계가 있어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요, 우리의 주인이시고 아버지이신 창조주이신 우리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묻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기준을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됨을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무엇을 포기해야 될지 하는 그 분명한 기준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들은 안전하게 우리들의 인생을 하나하나 결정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에서의 삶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을 한번 자세하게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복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습니다. 분명한 것은요, 우리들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고 늘 부족하고 잘못된 선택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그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오늘 하루 크고 작은 일들을 선택하며 결정합니다. 하나님, 이 분명한 기준과 다짐과 결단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늘 묻고 그 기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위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